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자, 좀 전에 주책맞게 또 아예 뭐 머플러를 또 뒤집었으니까 또 엄마 생각이 나가지고. 자, 순식간에 스파게티를 했습니다. 어, 모짜렐라 치즈 스파게티.
순식간에 되지 뭐. 음료는 콜, 콜, 콜라.
자, 주세요. 콜라. 콜라와 어, 이거는 쌈무예요. 쌈무. 쌈무랑 이거 뭐 맛있는 김치. <laughs> 어, 자, 감사합니다. 오늘 또 우리 남편이 어, 차가 자동차가 빵꾸가 났어요.
감사.
타이어 두 개를 해, 해 잡수셨습니다. 그래서 또 이십팔만 원에 <laughs> 마음이 아프시답니다.
자, 쨍 합시다. 쨍. 콜라 쨍.
네, 아유.
아유.
차가 몇 년째 탔죠, 그거? 우리 십 년 넘었죠.
십이 년, 십삼 년.
십삼 년 탔나?
응.
아유, 오래됐다. 남들은 삼 년에 한 번씩 간다는데.
<laughs>
그죠? 우리는 폐차할 때까지 써요. 항상 무슨, 무슨 차든지. 카니발도 그랬고 아반떼도 그랬고. 우리 평생에 차가 세 대, 세 대네?
음.
그죠?
음.
그거를 다 빵꾸가 뚫릴 때까지. 와, 카니발은 완전 심장이 나갔지, 그거는?
심장까지 나갔지.
심장까지 나가가지고 드디어 고칠 수가 없, 없으니까 이제
배, 다 배차했어 그래도.
다 폐차했죠? 이 차도 폐차까지 쓰실 거죠?
왜?
네. <laughs> 알겠습니다. 거기다 또 오늘 또 자동차 세까지 나왔어. 자동차가 이렇게 됐는데, 아유, 자동차 세금.
음.
아우, 세금은 참 잘 날라와. 아우, 돈이 쑥쑥 들어와요.
때 되면 나오는 거니까.
예. 아, 그냥 통장으로 돈이 쑥쑥 들어와서 얼마나 고마운지. 그죠? 음. 낼 수 있으니까 감사하잖아요. 음. 그렇게 생각하면 마음이 편해요. 나는 스파게티를 젓가락으로 못 먹어요. 이분은 젓가락으로 참 잘 잡수고. 네, 스파게티 먹을 때 하나 불편한 게 포크로 먹으면 이런, 이런 걸 먹을 때 불편하다. 한국 사람이니까. 근데 어떻게 내게 많은 것 같지? 보기에? 내 거 조금 펐는데.
나는 안 져서 그래.
음.
펄, 이렇게 펄쩍펄쩍 이게 전호칠하면서 그래. 그러니까 많아지잖아.
음.
저어야 돼. 저어야 이게 치즈가 녹아요.
모짜, 모, 모짜렐라 치즈를 다 긁어 먹어. 바닥에 붙은 거. 제발.
난 다 긁어 먹어요. 우리 사이가 안 긁어 먹죠.
설거지하기 힘들어.
걔는 그냥 스파게티 해주는 게 좋아, 걔는. 음, 치즈 뿌리는 거 싫어하더라고. 이게 치즈 좋은데, 그죠? 음. 이렇게 조금씩 먹으니까 위가 좀 작아지는 것 같아요. 그죠?
작아지지. 응.
음, 위가 좀 작아져서 뭔가가 많이 차려져 있고 막, 막 칠첩반상 막 그냥 뭐 이런 게 막 있으면 그렇게 손이 가질 않아. 특히 뷔페를 가면은 뭐 먹고 나면 속이 더부룩하죠? 그죠? 뭘 먹었는지도 모르겠고 그렇더라고요. 이게 좀 간이 맞았다고요, 이제?
먹어보세요.
음, 아, 헐났네요. 물을 생물을 넣었더니 짠기가 없어졌네, 확실히.
음, 관계없어요.
음, 좋으네요.
그 눈 묻어 양념이 뱄어.
음.
오늘도 저녁을 소식 저녁을 합니다.
네. 그래도 차가 달릴 때 그렇게 고장이 났으면 황당했을 텐데, 그죠? 그래도 얼마나 감사해요.
감사한 거지.
음. 미리 고칠 수 있어서 감사하고.
음. 길거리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서 그렇지.
점심도 못 드시고, 그죠?
음.
음. 저희는 또 이렇게 맛있게 먹겠습니다. 오늘 소박한 또 저녁 스파게티로.
우린, 어, 우리는 늘 소박한 저녁을.
원래는 그 쟁반 냉면을 좀 해 먹으려고 그랬어요. 냉면 국수가 있어서 비빔냉면을. 근데 추워가지고 도저히 냉면은 안 되겠더라고. 내가 추워가지고. 오죽 추우면 아까 이거, 이거 뒤집어 쓰고 있었겠어요. 이거. 성냥팔이 할미. 그죠? 네. 여러분 따뜻하게 지내십시오. 저처럼 절약한다고 너무 안 틀면 안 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